어, 박근혜 대통령님을 연호하면서 시작하고자 합니다. 제가 박근혜, 대- 박근혜 혹은 대통령을 외치면 그것에 맞추어서 대꾸로 남은 문구를 채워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은 죄가 없다! 즉각 석방하라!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자유민주주의를 최후까지 지키셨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단순히 북한만이 아니면 특정한 이익 집단만이 탄핵시켰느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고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중요한 시험에 봉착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인해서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스스로를 보호하는데 굉장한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잘못 태어났는가? 이 세상이 잘못 태어, 잘못된 게 아니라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외치는 우리가 잘못 태어난 건가? 세상에는 좌빨이 흘러 넘치고 모든 사람들이 좌파가 트렌드라고 하고 사회주의가 뭐가 문제냐고 하고, 하지만 여러분, 확신하건대 여기에 모여 태극기와 성조기를 함께 들고 있는 여러분께서는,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전 세계 고독한 동포 여러분께서는 절대 잘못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은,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민인 저는 단언드립니다. 미국은 현재 자유민주주의를 만들었지만 우리 여기 계신 대한민국, 그리고 대한민국의 동포 여러분, 그리고 모든 국민 여러분들이 미국이 만들고 지금 현재 절체절명의 위기에 봉착한 자유민주주의를 부활시키고 자유민주주의를 완성시키는 그 위대한 물결의 중심에 서 계신 것입니다. 수많은 위기가 닥칠 거고, 수많은 탄압이 여러분을 맞이할 거고, 수많은 차별과 비웃음이 여러분을 괴롭힐지라도 절대 굴하지 마십시오. 절대 좌절하지 마십시오. 언제든 용기를 가지십시오. 대한민국과 조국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이고 우리는 언제나 여러분을 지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반드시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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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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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 박근혜 대통령을 반드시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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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